아, 저 사람은 보면은 남편이 없는갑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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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트림했어.
어?
유라는 또 트림했어. 유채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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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에?
유찬아.
유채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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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옳지. 어이구, 또 유라 또 따라오네, 계속 또. 어이구, 둘이 뭐 하는 거야? 어이구, 유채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유채, 유라 엄청 빨라. 어, 유라 엄청 빨라. 유라 엄청 빨라. 어이구, 유라.
둘, 셋, 넷, 오, 오, 네 번째 걸었어 또. 건다니까 진짜. 잡아주다가 딱.
치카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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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치카. 유라 치카치카 유라 치카치카. 옳지.
춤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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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. 유라 춤춰 춤춰 춤춰. 옳지 옳지 옳지.
유찬 예쁜 짓 예쁜 짓. 응? 사랑해요.
고양이 있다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
고양이 알아?
고양이 있다.
별로야.
고양이 있다 고양이.